김용빈의 진짜 모습, 공백을 깨고 대중이 의심하는 가면 뒤의 진실을 최초 공개. 과연 이 가수는 우리가 늘 동경했던 그 사람이 맞는가? 이야기는 언제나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거대한 무대가 끝난 뒤 박수의 파도가 잦아들고 분위기가 기이하리만치 고요해지는 순간에야 비로소 한 사람의 내면은 자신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우리는 늘 익숙한 미소를 보았습니다. 손을 흔드는 다정한 제스처, 팬들에게 한 번 더 허리를 깊이 숙이는 예의, 무대가 꺼져도 남아있는 진심의 잔향. 그러나 오늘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는 그 미소는 어디에서 왔으며 그 미소 뒤에 숨은 진실은 어떤 온도였는가? 가면이라 부르기엔 너무 순수하고 침묵이라 부르기엔 너무 뜨거운 무언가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침묵과 미소, 7년간의 생존 일. 그의 이름이 사회의 입술에서 노래처럼 맴도는 동안 그의 하루는 늘 정확한 박자에 맞춰 흘렀습니다. 새벽의 연습실, 정오의 리허설, 저녁의 무대, 밤의 이동. 달력은 늘 빽빽했고 그 빽빽함 속에서 삶은 종종 종이처럼 얇아졌습니다. 그 얇은 삶을 찢지 않으려 그는 노래를 껴안았고 노래는 다시 그를 감싸 안았습니다. 누군가는 저 사람은 타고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무대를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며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타고난 뒤에는 언제나 떨림이 있습니다. 그 떨림은 때로 한 가수를 무너뜨리고 때로 한 인간을 성장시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떨림의 별표 별표 기원, 기원, 별표 별표를 마주합니다. 그는 어느 날 조용히 침묵을 내려놓았습니다. 소리를 높이지 않았고 누군가를 겨냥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의 오랜 그림자를 불러 앉혀놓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자신이 잊어버린 줄 알았던 장면들, 스스로도 외면했던 감정들, 괜찮다라는 말로 덮어왔던 마음의 굴곡들. 그 굴곡이 실제로는 그의 소리를 더 깊게 만들었으며 그 소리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밤을 건너왔는지를. 그 고백의 온도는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습니다. 담담했고 그래서 더 멀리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비로소 이해했습니다. 무대 위의 황태자라는 수식어도 결국 한 인간의 어깨 위에 놓인 이름표에 불과했다는 것을. 완벽하지 않음의 고백, 흉터는 살아있다는 증거. 침묵은 때로 사람을 지켜주지만 때로 사람을 갉아먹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침묵을 자신의 방패로 삼았습니다. 방패를 들고 노래하는 법을 배웠고 방패를 든 채 웃는 법을 배웠습니다.
객석에서는 환호가, 백스테이지에서는 속삭임이, 마음속에서는 검은 파도가 번졌습니다. 파도가 가라앉을 때마다 그는 새 노래를 썼습니다. 그것은 승리의 노래가 아니라 살아남는 법을 기록한 일기였습니다. 고백은 거기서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 완벽하지 않음의 인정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용기였습니다. 그 말은 한 사람의 자존을 지키는 합법적 서약이었고 팬들에게 건네는 정직의 악수였습니다. 왜 지금이었을까요? 그는 대답 대신 시간을 꺼냈습니다. 시간을 마주하면 만물이 선명해집니다. 오해와 소문, 압박과 기대, 상처와 오기의 추문들은 시간이 지나도 모양을 바꿔가며 다시 다가옵니다. 시간을 이기는 방식은 하나뿐입니다. 시간을 통과하는 것. 그는 승리의 기념사진이 아니라 과정의 흉터를 보여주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흉터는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회복이 진행 중이라는 표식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은 폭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름이 없는 것들을 향한 인사에 가까웠습니다. 진정성의 반격, 구조적 압박에 대한 인간의 답변. 사람들은 이야기의 악역을 찾는 데 익숙합니다. 편을 나누고 손가락질하며 누군가의 얼굴에 노닌이라는 낙인을 찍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백은 그 익숙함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악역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구조를 가리켰습니다. 무대 산업의 속도, 콘텐츠 경제의 갈증, 성공 신화가 요구하는 영웅 서사, 그 구조는 때로 한 사람의 호흡을 무시합니다. 박수 소리에 묻히는 호흡, 편집점에 잘리는 표정, 스케줄로 덮이는 침묵. 그는 그 구조의 틈을 손가락으로 짚어 보였습니다. 저는 괜찮은 척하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괜찮지 않은 순간도 제 노래의 일부입니다. 이 말 한 줄이 사실은 우리가 듣지 못했던 가장 큰 소리였는지도 모릅니다. 팬덤은 움직였습니다. 응원은 고백을 만나자 울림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침묵이 내 침묵을 깨웠어요. 당신의 노래가 내 숨을 돌렸어요. 댓글의 행간마다 손이 잡혔습니다. 예전엔 음원 차트와 조회수로만 측정되던 사람이 그날은 온기와 호흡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새로운 리듬, 흔들림은 강함의 증명. 침묵을 깬다는 것은 곧 관성을 멈추는 일입니다. 관성은 편하지만 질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왜 노래하는가? 무대는 나에게 무엇인가? 질문은 곧 선택을 불렀고 그는 속도의 선택을 미루고 방향의 선택을 앞당겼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바뀌었는가? 변화는 기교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말의 근육에서 일어났습니다. 숨을 더 길게 들이마시고 더 길게 내쉬는 법, 노래를 내뱉기 전에 침묵의 길이를 재고 그 침묵을 소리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법. 그래서 한 줄의 가사가 더 멀리 갔고 한 음의 떨림이 더 오래 머물렀습니다. 음악은 결국 사람의 이야기라는 오래된 사실이 그의 무대에서 새 것처럼 빛났습니다. 팬들은 알았습니다. 이 무대는 승부가 아니라 서사의 자리라는 것을. 서사는 누가 이기느냐가 아니라 누가 자신에게 진실하느냐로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는 종종 영웅을 원하지만 그는 영웅이 되는 대신 사람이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영웅은 위대함으로 기억되지만 사람은 진실로 남습니다. 오늘 나는 흔들렸습니다. 같은 짧은 문장이 불러오는 공감의 깊이는 놀라울 만큼 넓습니다. 흔들림은 실패의 보고가 아니라 성장의 청사진이기 때문입니다. 결론, 가면이 아닌 인간다움의 온도. 그의 고백은 과거의 비밀을 폭로한 사건이 아니라 하루하루 쌓여온 삶의 밀도를 보여준 행위였습니다. 그는 그 밀도를 숨기지 않고 노래로, 말로, 침묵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알던 그 사람일까요? 아마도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는 이제 더 많이 알게 되었을 뿐입니다. 무대 앞에 한 사람과 무대 뒤에 한 사람이 충돌하지 않고 하나로 이어지는 순간을. 그 순간이 길어질수록 그의 노래는 더 단단해지고 우리의 청취는 더 깊어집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이 숨긴 것에 갇히지 않습니다. 침묵을 깨고 가면을 내려놓고 자신의 이름을 자신의 목소리로 부르는 사람으로 서 있습니다. 그 목소리는 한 시대가 감당할 만큼의 진실을 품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미소의 온도, 침묵의 온도, 고백의 온도. 그 온도가 가리키는 곳은 단 하나, 인간다움입니다. 인간다움이란 불완전함의 다른 이름이며 불완전함은 예술의 가장 정직한 원천입니다. 그의 이름이 사회의 입술에서 노래처럼 맴도는 동안 그의 하루는 늘 정확한 박자에 맞춰 흘렀습니다. 새벽의 연습실, 정오의 리허설, 저녁의 무대, 밤의 이동. 달력은 늘 빽빽했고 그 빽빽함 속에서 삶은 종종 종이처럼 얇아졌습니다. 그 얇은 삶을 찢지 않으려 그는 노래를 껴안았고 노래는 다시 그를 감싸 안았습니다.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타고난 사람이라고. 무대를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타고난 뒤에는 언제나 떨림이 있습니다. 떨림은 때로 한 가수를 무너뜨리고 때로 한 인간을 성장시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떨림의 기원을 마주합니다. 그는 어느 날 조용히 침묵을 내려놓았습니다. 소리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겨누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의 오랜 그림자를 불러 앉혀놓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자신이 잊어버린 줄 알았던 장면들, 스스로도 외면했던 감정들, 괜찮다라는 말로 덮어왔던 마음의 굴곡들. 그 굴곡이 실제로는 그의 소리를 더 깊게 만들었음을, 그 소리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밤을 건너왔는지를. 그 고백의 온도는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습니다. 담담했고, 그래서 더 멀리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비로소 이해했습니다. 무대 위에 황태자라는 수식어도 결국 한 인간의 어깨 위에 놓인 이름표에 불과했다는 것을. 침묵은 때로 사람을 지켜주지만 때로 사람을 갉아먹습니다. 그는 오래도록 침묵을 자신의 방패로 삼았습니다. 방패를 들고 노래하는 법을 배웠고 방패를 든 채 웃는 법을 배웠습니다. 객석에서는 환호가, 백스테이지에서는 속삭임이, 마음속에서는 검은 파도가 번졌습니다. 파도가 가라앉을 때마다 그는 새 노래를 썼습니다. 그것은 승리의 노래가 아니라 살아남는 법을 기록한 일기였습니다. 고백은 거기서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 완벽하지 않음의 인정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용기였습니다. 그 말은 한 사람의 자존을 지키는 합법적 서약이었고 팬들에게 건네는 정직의 악수였습니다. 왜 지금이었을까? 그는 대답 대신 시간을 꺼냈습니다. 시간을 마주보면 만물이 선명해집니다. 오해와 소문, 압박과 기대, 상처와 오기의 추문들은 시간이 지나도 모양을 바꿔가며 다시 다가옵니다. 시간을 이기는 방식은 하나뿐, 시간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는 시간을 통과하기로 했습니다. 승리의 기념사진이 아니라 과정의 흉터를 보여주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흉터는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회복이 진행 중이라는 표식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은 폭로가 아니었습니다. 지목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름이 없는 것들을 향한 인사에 가까웠습니다. 어떤 밤, 어떤 순간, 어떤 벽, 그는 벽의 온도를 설명했고 팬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그는 수없이 많은 다음을 준비해 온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야기의 악역을 찾는 데 익숙합니다. 편을 나누고 손가락을 지켜 세우고 누군가의 얼굴에 원인이라는 낙인을 찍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백은 그 익숙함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악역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구조를 가리켰습니다. 무대 산업의 속도, 콘텐츠 경제의 갈증, 성공 신화가 요구하는 영웅 서사, 그 구조는 때로 한 사람의 호흡을 무시합니다. 박수 소리에 묻히는 호흡, 편집점에 잘리는 표정, 스케줄로 덮이는 침묵. 그는 그 구조의 틈을 손가락으로 짚어 보였습니다. 저는 괜찮은 척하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괜찮지 않은 순간도 제 노래의 일부입니다. 그 말 한 줄이 사실은 우리가 듣지 못했던 가장 큰 소리였는지도 모릅니다. 팬덤은 움직였습니다. 응원은 고백을 만나면 울림이 됩니다. 누군가는 조용히 편지를 보냈고 누군가는 자신의 밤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신의 침묵이 내 침묵을 깨웠어요. 당신의 노래가 내 숨을 돌렸어요. 댓글의 행간마다 손이 잡혔습니다. 예전엔 음원 차트와 조회수로만 측정되던 사람이 그날은 온기와 호흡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공연장의 조명보다 밝은 것이 있다면 객석의 핸드폰 불빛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이해의 불씨일 것입니다. 그 불씨가 커졌습니다. 말하지 못한 이들이 말하기 시작했고 들으려 하지 않던 이들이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더 이상 한 명의 가수만을 가리키지 않았습니다. 말하지 못한 수많은 이들의 대체 이름이 되었습니다. 침묵을 깬다는 것은 곧 관성을 멈추는 일입니다. 관성은 편합니다. 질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왜 노래하는가? 무대는 나에게 무엇인가? 박수는 끝난 뒤 어디로 사라지는가? 질문은 곧 선택을 부릅니다. 그는 속도의 선택을 미뤘고 방향의 선택을 앞당겼습니다. 방향이 정해지면 속도는 자연히 따라옵니다. 천천히 두렵지 않았습니다. 빠르지 않아서 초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박자를 찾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박자에 관객을 초대했습니다. 이건 나의 박자이자 여러분의 박자이기도 해요. 관객은 웃었습니다. 웃음은 동의의 언어입니다.
그렇게 개인의 고백이 공동의 리듬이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바뀌었는가? 누군가는 더 깊어졌다고 말했고, 누군가는 더 투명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변화는 기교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말의 근육에서 일어났습니다. 숨을 더 길게 들이마시고 더 길게 내쉬는 법, 노래를 내뱉기 전에 침묵의 길이를 재고 그 침묵을 소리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법. 그래서 한 줄의 가사가 더 멀리 갔습니다. 한 음의 떨림이 더 오래 머물렀습니다. 음악은 결국 사람의 이야기라는 오래된 사실이 그의 무대에서 새 것처럼 빛났습니다. 팬들은 알았습니다. 이 무대는 승부가 아니라 서사의 자리라는 것을. 서사는 누가 이기느냐가 아니라 누가 자신에게 진실하느냐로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는 종종 영웅을 원합니다. 그러나 그는 영웅이 되는 대신 사람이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영웅은 위대함으로 기억되지만 사람은 진실로 남습니다. 진실은 대단한 수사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저는 흔들렸습니다. 같은 짧은 문장에 있습니다. 그 문장이 불러오는 공감의 깊은 놀라울 만큼 넓습니다. 흔들렸다는 고백은 실패의 보고가 아니라 성장의 청사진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흔들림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대신 흔들림을 악보에 옮겼습니다. 흔들림의 음표는 불안정해 보이지만 끝내 더 튼튼한 화음을 만듭니다. 그것이 그가 택한 예술의 길, 곧 회복의 방법이었습니다. 그의 앞에 벽이 있었다면 그 벽은 무너뜨려야 할 적이 아니라 넘어가야 할 지형이었습니다. 벽을 넘는 자는 벽과 싸우지 않습니다. 벽을 이해합니다. 왜 여기에서 있는지, 어떤 힘으로 세워졌는지, 어디를 잡아야 올라갈 수 있는지. 그는 설명 대신 시범을 보였습니다. 한 계단, 또 한 계단. 느리지만 단단한 걸음. 관객은 숨을 죽였다가 이내 함께 숨을 맞추었습니다. 벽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었지만 모두가 알았습니다. 벽 너머는 약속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것을. 과정의 끝은 보장되지 않지만 과정의 아름다움은 언제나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것을. 소문은 여전히 떠돌았습니다. 세상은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소문은 결국 소문으로 남고 노래는 결국 노래로 남습니다. 그는 소문을 반박하는 대신 노래를 더했습니다. 반박은 순간을 이기고 노래는 시간을 이깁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노래에는 덧셈이 생겼습니다.
더 많은 숨, 더 많은 여백, 더 많은 사랑. 무대의 마지막 곡이 끝난 밤, 그는 조용히 객석을 바라보았습니다. 한 사람, 또 한 사람. 낯익은 얼굴과 낯선 얼굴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 모두가 한 목소리로 조용히 말하는 듯했습니다. 괜찮아, 그 말은 이제 그에게만 필요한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문장이었습니다. 이 모든 길 위에서 그는 다시 한번 초심을 이야기했습니다. 초심은 처음의 마음이 아닙니다. 처음의 마음이 지나간 뒤에도 변함없이 지키려는 마음입니다. 그는 여전히 연습실의 불을 마지막으로 끄는 사람이고, 여전히 무대 뒤에서 스태프에게 가장 먼저 고개를 숙이는 사람이며, 여전히 팬이 건네는 작은 편지 한 장을 두 손으로 받는 사람입니다. 이름 앞에 수식어가 늘어나도 마음의 질서는 오히려 단순해졌습니다. 노래는 사람을 위한 것이다. 그 명제가 흔들리지 않는 한 그는 어디에 서더라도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확인한 것은 통로가 아니라 온도입니다. 미소의 온도, 침묵의 온도, 고백의 온도. 그 온도가 가리키는 곳은 단 하나, 인간다움입니다. 인간다움이란 불완전함의 다른 이름이며, 불완전함은 예술의 가장 정직한 원천입니다. 그 정직이 무대를 지탱하고, 무대는 다시 사람을 일으킵니다. 이 선순환의 한가운데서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가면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침묵을 건너온 자의 표정이었습니다. 표정 하나의 서늘한 밤바람과 따뜻한 객석의 체온이 동시에 어립니다. 모순이 아니라 조화였습니다. 빛과 그림자가 서로를 완성하는 법을 그는 몸으로 노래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알던 그 사람일까? 아마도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는 이제 더 많이 알게 되었을 뿐입니다. 무대 앞에 한 사람과 무대 뒤에 한 사람이 충돌하지 않고 하나로 이어지는 순간을. 그 순간이 길어질수록 그의 노래는 더 단단해지고 우리의 청취는 더 깊어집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질문은 다른 형태로 바뀔 것입니다. 별표 별표 정말 우리가 아는 그 사람일까? 별표 별표가 아니라 별표 별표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고 있는가? 별표 별표로 한 가수가 자신의 침묵을 깨며 우리 각자의 침묵을 건드렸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이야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가 그랬던 것처럼. 그러므로 결론은 단순합니다. 가면 뒤의 진실은 어느 날 갑자기 폭발처럼 드러나는 비밀이 아니라 하루하루 쌓여온 삶의 밀도입니다.
그는 그 밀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보여주었습니다. 노래로, 말로, 침묵으로. 팬들은 그 밀도를 받아들였습니다. 박수로, 편지로, 기다림으로. 기다림은 사랑의 다른 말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기다림이 있는 곳에 다시 밝아오는 무대가 있다는 것을. 다음 무대의 첫 음이 울릴 때 우리는 또다시 묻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알던 그 사람일까? 대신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구나. 더 진실해진, 더 단단해진, 그래서 더 빛나는. 그리고 그때 그는 아마도 조용히 고개를 숙일 것입니다. 늘 그랬듯 무대가 사랑하는 방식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조명이 사라지고도 한동안 잔향이 남아있는 밤, 그는 그 잔향을 귀에 대고 확인할 것입니다. 내 목소리는 오늘도 사람에게 닿았는가? 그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 그는 내일도 노래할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사람처럼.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더 잘 알게 된 그 사람으로. 침묵을 깨고 가면을 내려놓고 자신의 이름을 자신의 목소리로 부르는 사람으로. 그 이름은 김영빈. 그리고 그 목소리는 한 시대가 감당할 만큼의 진실을 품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김용빈은 단순히 스타의 경계를 넘어 별표 별표 시대의 증언자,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고백은 개인적인 상처의 해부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끊임없이 요구되는 완벽함과 그 속에서 개인이 느끼는 소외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진실을 통해 자신의 삶을 반추했고, 나도 괜찮지 않다는 고백을 통해 비로소 위안을 얻었습니다. 이 현상은 엔터테인먼트가 더 이상 도피처가 아닌 공감과 치유의 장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느린 박자와 긴 침묵은 바쁘게 돌아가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가장 혁명적인 메시지였습니다. 속도를 늦추고 여백을 두며 질문을 던지는 그의 방식은 빨리빨리 문화에 지친 대중에게 새로운 호흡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의 노래가 단순히 음반 판매를 넘어 문화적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힘은 바로 이 별표 별표 느림의 미학 별표 별표에서 비롯됩니다. 앞으로 김용빈의 무대는 더욱 기대됩니다. 그는 이제 아무것도 숨기지 않는 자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 자유는 그의 예술에 새로운 깊이와 색채를 부여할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음악이든 방송이든 혹은 조용한 자서전이든 그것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활동을 넘어 시대를 통과하는 진실의 목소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목소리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침묵은 곧 고백이며 가면은 결국 얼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가장 진실한 순간은 언제나 가장 조용하다는 것을.